자, 그럼 오늘은 저번에 만들었던 그 리얼한 심인데 얘를 이제 아이돌 같이 좀 이번에는 맥매 느낌인데 되게 웹툰 같은 느낌으로 꾸며볼 거예요. 또 제가 웹툰 같은 느낌 여기에도 상당히 빠져 있었기 때문에 <laughs> 이제 도전한 적이 몇 번 있었지만 그닥 뭐 그렇게 성공적인 거는 못했다. 그래서 오늘은 꼭 성공을 하겠습니다. 일단 얘가 자체가 저번에는 리얼한 심을, 어구 깜짝이야, 리얼한 심을 만드는 거였어가지고 이렇게 좀 오밀조밀한데요. 오늘은 카툰, 약간 웹툰 같은 느낌이니까 눈을 막 대빵만하게 엄청 크게, 이건 이제 프리셋 다운받은 거 해가지고 해볼 거예요. 얼굴도 조금 커야 돼. 동글동글 해야 돼. 코는 좀 작아도 돼요. 오늘 진짜 열심히 할 거야. 제가 원래 이 심즈 유튜버 데뷔를 <laughs> 나름 이제 데뷔를 심 만들기로 했었거든요. 그때 심 만들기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플레이 하는 것보다 더 재밌어서 하루에 뭐 몇 개씩 만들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영상도 막 진짜 엄청 많이씩 올리고. 초심으로 돌아가는 거지. 입술이 너무 똥꼬 같네. 뭐가 이렇게 좀 애가 왜 이렇게 그늘졌지 얼굴이? 이렇게 그늘지고 좀 남자 같죠? <laughs> 아니야, 하다 보면은 괜찮을 거야. 눈 요거 프리셋을 안 써야겠어요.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니, 나 왜 이렇게 못하지? 잠깐만, 나 감을 잃었나 봐. <laughs> 아니, 지금 나 왜 이렇게 못하니? 스킨을 한번 씌운 다음에 해보자. 굉장히 자신감 있게 시작했는데 말이에요. 자신감이 점점 뚝뚝 떨어지고 있어. 지금 자신감 레벨이 눈에 보인다면 원래 10이었다가 지금 한 8 정도로 떨어졌어요. 갑작스럽게. 아니야, 이게 뭐야. <laughs> 아니야, 전 할 수 있어요. 난 할 수 있어. 다시 천천히 도전해보는 거야. 나 얼굴이 너무 빨간 것 같아. 입술은 약간 도톰하게. 사실 만화 주인공 애들은 입술이 없긴 해요. 걔네 금만 그어져 있잖아. <laughs> 실금 그어져 있잖아. 눈동자가 무지하게 크고 항상 색깔이 요란찬란해요. 지금 좀 괜찮은 것 같다. 아니, 굉장히 신생아 같기도 하고 좀 놀란 아기 같아요. 놀란 동자스님 같기도 하고. <laughs> 아니, 이제 스킨 씌우면 괜찮아. 아직까진 잘 모르시겠죠? <laughs> 이제 진짜 괜찮아집니다. <laughs> 갓 태어난 아기 외계인 같아. 아니야.
이제 진짜 괜찮아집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, 외계인 그 사진. 아닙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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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렌즈 다른 거 끼면 아주 괜찮아. 아니, 아니, 잠깐만. 까만 걸 해야겠네요. 까만 눈알. 어쩔 수, 아이고, 아이고, 너무 까만 것도 안 되겠다. 눈을 좀 줄일게요. 눈동자가 너무 컸던 것 같아. <laughs> 머리카락을 먼저 넣어볼까? 너무 대머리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아닌가? <laughs> 그리고 일단 만화 속 주인공들은 머리 색깔이 되게 휘황찬란하기 때문에 얘도 휘황찬란한 걸로 넣어볼게요. 이런 색깔도 있다. 핑크색. 너무 또 덕후스럽게 보이고 싶지 않기 때문에 약간 그런 마음을 숨겨서 약간 요런 색깔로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이 머리끈이 빨간색이었으면 좋겠어. 난 덕후인가 봐. 헉, 오, 예쁘다. 코가 너무 튀어나왔어. 줄이자. 눈 크기를 좀 줄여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큰 것 같아. 너가 좀 부담스러워지려고 해. 시작부터 잘못된 느낌이야. <laughs> 너무 미안한데 잠시만. 잠시만 기다려봐. 너무 쓰던 스킨만 계속 쓰는 경향이 있어서 일부러 안 쓰려고 했는데 좀 써야겠어. <laughs> 이게 손에 안 익어서 그런 것 같아. 이번 좀 공포 영화에 나올 것 같은데요? 왜 이렇게 심 만드는 게 왜 이렇게 어렵지? 아니야. 왜 이렇게 얘가 싸해 보이지? <laughs> 아, 정말 어렵네. 아니야, 어렵지 않아. 난 할 수 있어. 그리고 만화의 특징 뭔가 이 과한 속눈썹. 요게 제일 과한데요. 지금 제가 얘를 계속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난 이제 얘가 예뻐 보인다? 근데 나중에 보면 이상할 것 같아. 항상 그렇더라고요. 막 이렇게 계속 만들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나를 세뇌시켜가지고 아우 너무 마음에 들어 이러고 조금 있다가 보면은 되게 이상한 거? 그런 게 많더라고요. 얘도 왠지 그럴 느낌이야. 만화니까 좀 웃고 있어야겠다. 만화 속 애들은 항상 행복하거든요. 근데 억지로 웃고 있는 것 같아. 약간 사진 찍을 때 억지로 웃는 미소 알죠? 약간 그런 느낌? 사진관에서의 내 모습.
눈알 색깔이랑 머리 색깔 좀 더 화려하게 바꿨더니 좀 더 만화 느낌 나는 것 같지 않아요? 그리고 볼터치는 좀 과장되게 하고, 아이섀도우는 제가 별로 안 쓰긴 하는데 한번 쓸만한 게 있나 봅시다. 하긴 만화니까 막 이렇게 과장되게 해도 괜찮겠다. 번쩍번쩍. 오, 이거 예쁜데? 그 리얼한 심보다 훨씬 마음에 드는데요? 난 좀 이런 쪽이 더 취향인가 봐. 예전에는 근데 알파에 미쳐가지고 막 진짜 막 리얼한 심 만들고 싶어갖고 엄청 스킨 막 디테일 눈 밑 지방 막 이런 거 엄청 다운받고 그랬어요. 그 피부 질감 같은 거 시스템으로 만들고 막 진짜 난리도 아니었는데 이렇게 또 사람이 취향이 변하네. 근데 또 얘도 이상하려나 이따가 보려면? 지금은 마음에 드는데 또 몰라, 이따 보면 <laughs> 한 30초 눈 감고 있다가 딱 떴을 때 이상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얼굴에 비해서 몸이 되게 생기가 없지 않아요? 왜 이렇게 몸이 생기가 없지? 생기가 다 얼굴로 갔어. 몸은 되게 생기가 없어요. 괜찮나? 마무리해도 될까? 아, 막 뭔가 더 건들고 싶은 느낌. 아, 이렇게 점 있어도 예쁠 것 같다. 사실 웹툰 주인공들은 구별하기가 쉽지 않아요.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거든. 그래서 이런 점이나 머리 스타일 이런 걸로 구분이 가게 좀 하는 거, 특징을 좀 주는 거지. 그래서 저는 얘의 특징을 눈, 눈알, 머리, 그리고 리본 이 점으로 한번 줘볼 거예요. 괜찮은 것 같아. 이런 건 어떨까요? 입술을 좀 과장시켜봤어요. 두툼한 입술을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두툼하고 작게 과장을 시켜보면 어떨까? 나 지금은 귀여워 보여. 30초 후에 한번 봐봐야겠어. 뭔가 삐진 애 같기도 하고. <laughs> 입술도 요 머리끈 색깔이랑 맞춰가지고 이렇게 바꿔봤어요. 옆에서 보면 진짜 대박 삐졌다. 괜찮은 것 같은데? 자, 그럼 이렇게 마무리를 해볼까요? 이거 너무 귀엽다. 입 벌리고 있는 거 봐. 자, 그럼 오늘 약간 좀 만화 같은 심 만들기 끝!